자, 이게 보면 3-2번 한번 봅시다. 3-2번에 보면 3차 방정식이 있어요. 2x 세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11x 제곱이 있고 뒤에 ax와 b가 이렇게 있는데, 자, 한 근은 3이고 그러니까 한 개의 근은 한 근은 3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머지 두 근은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된다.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둔다? 로그 a가 있을 텐데 얘네들이 나머지 근으로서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하나의 근이고 얘가 하나의 근이 될 텐데 문제는 얘는 0 이상 1 미만에 해당하는 크기를 가지는 거고 또 다른 하나 얘는 이 근은 뭐다? 그냥 정수인 근이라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탁탁탁탁 맞아 떨어져요. 근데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했었을 때 알 수 있는 거는 세 근의 합이 얼마? 2분의 10이 된다는 얘기야. 얘가 세 근의 합이 될 텐데 그 중에 한 근이 3이 만들어졌고 나머지는 뭐예요? 정수라는 게 하나 만들어져야 되고 하나는 뭐가 만들어져야 돼요? 0 이상 1 미만이다라는 숫자가 하나 만들어지려면 딱 한 가지밖에 없지. 알파가 얼마였다는 얘기야? 알파가 무조건 2분의 1이었다는 얘기야. 얘가 무조건 2분의 1이었고 그 정수는 누구였다? 2였다 라는 얘기니까 게임 끝. 오케이? 됐어? 게임 끝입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한번 풀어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거기 봅시다. 3-3번 한번 살펴보자고. 자, 3-3번에는 로그 x가 있어요. 로그 x와 로그 x의 제곱과 로그 x의 세제곱이 있는데 소수 부분의 합이 얼마? 2가 되고 정수 부분의 비가 1대 3대 5가 되더라 라는 얘기니까, 자, 한번 가볼게. 얘를 먼저 잡아야 되겠지. N 더하기 알파로 잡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되느냐? 2n 더하기 2알파가 되겠죠. 왜 얘가 이렇게 되는지 알 거라고 봐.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3n 더하기 3알파가 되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됐죠? 자, 그런데 소수 부분의 합이 얼마가 되더라? 그 결과 2가 되겠고 정수 부분의 비가 뭐가 된다? 1대 3대 5네. 1대 3대 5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볼게. 얘의 범위가, 잘 보세요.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쌤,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의 범위가 0 이상 1 미만이니까 2알파의 범위는 0 이상 2 미만입니다. 오케이? 근데 자, 정수 부분의 비가 1대 3이다라는 힌트는 뭘 주느냐 하면 얘가 이대로 정수 부분이 있다면 1대 2잖아. 1대 3이었다는 얘기는 아, 뭔가 변화가 있었다는 얘기지. 변화가 있었다는 얘기고 그 말은 이 말이죠. 아, 누가 2알파가 0 이상 1 미만이었다는 얘기야? 아니면 그게 아니라 2알파의 범위가 1 이상 2 미만이었다는 얘기야. 누가 됐다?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당연히 파란색이 되겠지. 파란색이야. 파란색이 될 수밖에 없잖아. 얘는 안 돼요. 왜? 얘가 되는 순간 2n이 정수 부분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아, 보이죠? 이쪽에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 n의 값이 나옵니다. 자, 요걸 내가 살짝 고쳐볼게. 그래서 정수 부분이 얼마다? 2n 플러스 1이다. 소수 부분이 얼마다? 2알파 빼기 1이다. 여기까지 납득하시죠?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녀석 하나 만들어졌고 요 녀석이 소수 부분이야. 요 녀석이 뭐다? 정수 부분이 되겠지. 근데 1대 3이라. 그럼 1대 3이라고 그랬으니까 n이 1? n이 1? 맞죠? 그러면 아, n이 누가 될 수밖에 없다? 무조건 1이 될 수밖에 없다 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그 말은 1대 3이 된다는 n이 1이니까 됐죠? n이 1? 이해돼요? 그럼 n이 1, 여기 1, 여기 1 이렇게 되는데 1대 3대 5가 된다는 얘기는 3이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아, 3n에다가 2가 추가가 되는 거고, 맞죠? 그 다음에 소수 부분 누가 된다? 3알파 빼기 2였다는 얘기지. 끝! 여기 있는 3알파 빼기 2랑 2알파 빼기 1이랑 알파랑 싹 다 더하면 그 결과가 얼마 나온다? 2가 나온다 라는 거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알겠어? 그래서 뭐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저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시겠네요. 다 됐죠? 다 됐지? 뭐 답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하나만 봅시다. 하나만 딱 하고 마칩시다. 어디 보시느냐? 3-12번 하고 가자고요. 3-12번. 3-12번에 보시면은 이제 되어 있는 게 로그 A의 소수 부분을 A라고 하자. 됐죠? 이렇게 하나. X가 누구 이상? 1 이상 100 미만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자, 거기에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F의 X의 n승과 2fx를 계산을 했더니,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뭐다? 여기에서 gn이라고 뒀습니다. 알았어요? Gn이라고 뒀습니다. 근데 일단은 내가 G5만 구할게. G6은 여러분들이 직접 구해주시면 되겠고, 됐어? G5만 구한다라는 얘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에서부터 100 미만까지의 누구? F의 x의 5승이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얼마가 되느냐면 2fx 이거 이퀄 1이 될 건데, 이 fx가 결국 뭐예요? 로그 x의 소수 부분이죠. 오케이? 로그 x의 소수 부분이죠. 자, 그러면 로그 x의 소수 부분인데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x제곱, x의 5승의 소수 부분을 찾아내는 게 관건이고, 여기 있는 이 녀석은 소수 부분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자, 로그 x가 이렇게 있어요. 정수 부분 누군지 모르죠. 그냥 n이라고 하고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합시다. 오케이? 그러면 알파가 0 이상 1 미만이라 일단 이렇게 먼저 잡히는 거고, 그러면 소수 부분만 찾으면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바뀌겠네. 아, f의 x의 5승 더하기 2알파는 1이다. 그러니까 납득하시죠? 누구만 찾아주면 돼? 얘만 찾아주면 되겠지. 오케이? 얘만 찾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보자고. 로그 x의 5승은 여기 5가 곱해지겠네. 5n 더하기 5알파가 되겠네요. 오케이? 5n 더하기 5알파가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5알파보다 크거나 같죠? 어디? 크거나 같겠네. 5알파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작다? 5보다 작겠지. 오케이? 다 됐어요?
자, 얘가 근데 어떤 값인지 알아 몰라? 모르지. 모르니까 얘를 그냥 K라고 둡시다. 오케이? 모르니까 얘가 K라고 둡시다. 그러면 5알파가 될 수 있는 것이 얘가 K라고 일단은 이렇게 둘게. 봐봐. 이렇게 K라고 두시면은 조금 그러니까 이렇게 둘게요. 소수 부분을 어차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이 5알파가 자, 0 이상 1 미만인지, 5알파가 1 이상 2 미만인지, 5알파가 2 이상 3 미만인지, 그럼 계속 가는 거잖아. 3 이상 4 미만인지, 4 이상 얼마? 5 미만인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을게. 얘를 K라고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K라고 잡으면 너무, 너무 중구난방으로 될 거니까 5알파가 K 이상 K 플러스 1 미만이라 잡을게. 단 K가 될 수 있는 건 빵, 1, 2, 3, 4까지. 오케이? 다 됐어요? 이렇게 대표적으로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럼 봐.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소수 부분이 누가 되느냐? 5알파에서 K 빼면 되는 거겠지. 이까지 돼? 아, 이해돼요? 소수 부분 내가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해가지고 다 확인할 수는 없잖아. 너무 많으니까. 오케이? 너무 많으니까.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자, 이렇게 좀 해봅시다. 얘를 할 건데 이거에서 5알파가 K 이상 K 플러스 1 미만이면 소수 부분은 분명히 뭐가 되느냐? 5알파에서 누구를 K를 빼면 됩니다. 오케이? 5알파에서 K를 싹 드러내주면 0 이상 왜 1 미만의 숫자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한번 적어봅시다. 적어보니까 5알파 있죠. 마이너스 K라고 적죠. 여기 더하기 2알파죠. 이게 얼마가 된다? 1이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잘했니? 이까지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뭘 해줄 수 있느냐? 얘를 삭삭삭삭 바꿉시다. 삭삭삭삭 바꾸면 알파는 얼마? 7분의 얼마? 7분의 맞나? 7분의 1 더하기 K가 되겠다. 이까지 되세요? 이해되죠?
넘겨주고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다 됐죠? 이렇게. 이제 끝났는 거 아닌가? 다 되나? 0, 1, 2, 3, 4 다 되나? 2알파 이 값이 k 플러스 1 7로 나눈다. 저렇게 된다. 가보자고. 이게 다 될까? 다 안 될 것 같은데. 위에 있는 것도 한번 써야 되니까 알파를 여기다 좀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어서 k가 이 범위도 일단 중요하죠. 왜? 얘가 0 이상 1 미만이니까. 오케이? 됐어? 요렇게 된다라는 얘기고 저 위에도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7분의 저 위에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 5 더하기 5알파니까 5k가 k 플러스 1보다 작다. 됐어? 그럼 여기에 있는 거는 어차피 다 만족하는 거니까 0, 1, 2, 3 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자, 0 집어넣으면 되죠. K가 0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1 집어넣으면 되겠니? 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었을 때 되겠네. 2 집어넣게 돼버리면 2 집어넣으면 2, 15, 2, 2 되겠네. 3 집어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3 집어넣으면 15 안 되잖아요. 오케이? 3 집어넣으면 그때부터는 안 되고 4 집어넣어도 말이 안 되겠죠. 4 집어넣으면 25밖에 안 되고 28이니까 안 되겠네. K가 될 수 있는 거 3개밖에 없겠지. 그럼 K가 될 수 있는 게 3개밖에 없으니까 소수 부분이 될 수 있는 게 K가 0일 때 7분의 1, 7분의 2, 7분의 얼마? 3이 만들어지겠고 알파가 될 수 있는 건. 근데 이제 정수 부분으로 나올 수 있는 게 누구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x에 될 수 있는 값이 1 이상 2 미만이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게 1하고 2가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1, 3개, 2, 3개. 그래서 토탈 6개가 된다. 오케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수고하셨고, 자, 잠깐만 내가 이제 숙제 뭐 할지 좀 내줄게.